네, 이번 시간에는 2016년도 4회차 조경산업기사 기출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조경계획 및 설계, 조경사 문제가 먼저 나오죠. 다음 중 지향지원, 교태전 후원 등과 가장 관계가 깊은 곳은 했는데, 지향지원이 아니라 이제 향원정 지원이라고 보셔야겠죠. 예, 향원정 지원이 이제 잘못 표기된 겁니다. 향원정 지원하고 교태전 후원 이렇게 있는 곳은 경복궁이죠. 경복궁에는 제일 먼저 나오는 것이 경회루, 그 다음에 이제 교태전 후원, 그 아미산원이라고 하는 곳, 그 다음에 향원정, 그리고 자경전, 이렇게 네 가지를 알아두셔야 되는데, 이제 그림을 보시면은 이렇게 경복궁의 그 요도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처음에 나오는 이제 경회루가 여기 이렇게 있고요. 방지, 방도형의 세 개의 섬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이 나온 것이 이제 교태전, 여기에 교태전이 있습니다. 교태전이 있고 그 뒤에 있는 것이 아미산원, 아미산 원이라고 하죠. 그래서 화계식으로 단으로 내서 네 개의 단으로 꾸며져 있다라고 돼 있는 것이 여기 옆에 있고요. 그 다음이 자경전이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돌담에 십장생 문양이 새겨져 있는 것이 자경전이고요. 이 뒤로 와서 여기가 이제 향원정, 그건 방지 원도형으로 해서 취향교로 연결이 돼 있다. 이렇게 경복궁에는 경회루, 아미산원, 자경전, 그 다음에 향원정, 이렇게 네 가지를 잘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가까이 계신 분들은 경복궁에 한번 방문을 하셔서 찾아보는 것도 도움이 되겠죠. 자, 다음 도산서원에 퇴계 선생이 지당을 파고 연꽃을 심었던 유적은 어떤 것이냐. 퇴계 이황 선생이 도산서원을 지었을 때 판 것은, 자, 1, 2, 3번 정우당, 절우사, 몽천 모두 다 도산서원에 있는 것이죠. 그 중에서 지당을 파고 연꽃을 심었다, 이게 연못이다 라고 하는 것은 정우당이 되겠죠. 예, 절우사라고 하는 것은 이제 화단, 그 다음에 몽천은 샘을 얘기하는 것이고, 4번의 세연지는 부용동 원림에 있는 방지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세연지. 도산서원 잠깐 살펴보면은 퇴계 이황 선생님이 만들었고 경북 안동에 위치했습니다. 전학 후묘의 배치, 그러니까 앞쪽에는 배울 수 있는 강학의 공간, 뒤쪽에는 제사를 지내는 묘지의 공간, 이렇게 되어 있다. 서원 영역과 서당 영역으로 구분된다. 아까 말씀드렸던 정우당, 몽천, 절우사 이렇게 같이 봐야죠. 서당 동남쪽에 방지로서 연꽃이 식재돼 있다. 몽천은 정우당 동쪽에 있는 위치한 샘이다. 목매한 제자들을 바른 길로 이끌어간다는 의미에서 몽천으로 했고, 절우사는 몽천 위쪽 기슭에 단을 만들어서 매화, 대나무, 소나무, 국화를 식재한 화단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천연대와 청강 운영대 기출문제 한번 나왔죠. 도산서원 경내를 중심으로 양편 산기슭 절벽에 동쪽을 천연대, 그 다음에 서쪽을 청강 운영대라고 이렇게 명칭을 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이 도산서원에 대한 내용이었고요. 자, 다음 3번입니다. 탑골, 파고다 공원 내에 있는 앙부 1구는 무엇과 관련이 있는가 라고 물었습니다. 이 앙부 1구라고 하는 것은 그 솥뚜껑을 뒤집어 놓은 듯한 모양의 한 그런 모양을 한 해시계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선시대 세종 때 장영실을 중심으로 한 학자들이 이걸 만들었죠. 그래서 답은 3번이고요. 그림을 보시면 이런 모양, 해시계입니다. 예, 이것을 앙부일구라고 한다. 자, 다음 중 아크로폴리스와 관계가 없는 것은 어떤 것이냐? 아테네에 있었던 도시 국가죠. 그 아크로라는 것이 이제 높은 곳, 그리고 폴리스라는 것이 국가라는 의미에서 높은 곳에 있는 도시 국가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 아크로폴리스의 특징은 이렇게 구릉지에 담장을 쌓고 그 위에 이제 국가를 세웠다. 높은 곳에, 예, 이렇게 보실 수 있겠고요. 여기에는 여러 가지 신전들이 있습니다. 보기에 나와 있는 것 중에 니케 신전, 파르테논 신전, 파르테논 신전이 제일 유명하죠. 예, 그 다음에 플로펠리온 신전, 모두 다 아크로폴리스에 있는 신전이고요. 더불어서 에레크테리온 신전이라고 하나 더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4번에는 폼페이 신전대인데 폼페이 신전이 아니라 폼페이 도시죠. 이탈리아에 있었던 고대 도시입니다. 이게 화산이 폭발해서 멸망을 한 그 도시가 이제 폼페이죠. 또 유명하죠. 예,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다음 아도니스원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어떤 것이냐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도니스원 하면은 이제 그리스 신화 중에 아도니스에 대해서 아도니스의 그에 대해 이제 그것에 유래를 한 거죠. 그거에서 포트 가든, 그 다음에 윈도우 가든, 그리고 다른 뭐 옥상 정원 뭐 그런 거에 영향을 줬죠. 그래서 포트가든의 발달에 기여했고 고대 그리스에서 발달한 일종의 옥상 정원이다. 예, 맞는 말이고요. 고대 이집트에서 발달한 일종의 사자 정원이다. 이것이 틀린 얘기가 되겠죠. 부인들에 의해 가꾸어진 정원으로 초화류를 분해 심어 장식했다가 이제 그것도 맞는 이제 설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3번이 답이 되겠죠. 자, 조선 후기 궁궐에서 정원을 관리하던 담당 관서는 어떤 것이냐라고 물어봤습니다. 조선 후기입니다. 내서원 같은 경우는 고려 충렬왕 때 조경을 담당했던 부서가 내서원이고요. 이번에 장서원이라고 되어 있는데 장원서입니다. 장원서가 이제 표기고요. 오탈자고요. 그 장원서가 이제 답이 되겠죠. 조선 세조 때, 조선 후기에 정원을 담당했던 부서가 장원서. 상림원은 조선 태조 때, 조선 초기에 정원을 관리했던 부서고요. 4번에 사선서라고 되어 있는 것은 고려시대에 충렬할 때 왕에게 음식을 올렸던 그런 것을 담당했던 관서가 이제 사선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한 가지 궁원이라고 있죠. 궁원은 이제 그 고구려 시대에 정원을 관리했던 부서가 궁원. 그리고 알아두셔야 될 게 동산밭이라고, 조선시대에 조경을 관리했던 정원가를 정원사를 이제 동산밭이라 한다. 예, 라고 이렇게 요거 두 가지도 같이 알아두셔야겠죠. 자, 중국 송나라 휘종 때 주민이 설계한 정원으로 항주의 봉안산을 닮게 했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것이냐. 북송 때 휘종이 그 세자를 얻기 위해 경도에 가산을 지어서 대석가산으로 쌓았다. 그것이 바로 석가산의 시초가 된 것이 2번에 있는 만세산, 간산이라고 하는데 만세산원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특징은 태호석을 사용했다. 그래서 태호석이라고 하는 것은 강남에 있는 괴이한 그 괴석을 얘기하는데 그것을 옮겨서 이제 석가산으로 만들었다. 당 때부터 사용을 했죠. 태호석은. 이렇게 된 것이 만세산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8번 일본의 회유 임천 정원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회유 임천식, 지천 회유식 이렇게 얘기하는데 산책하며 감상하도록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못에 다리가 없다라고 했는데 회유식 임천 정원은 중심에 연못이 있고 섬이 있고 거기 그것을 다리로 연결하고 그리고 배를 타고 아니면 주변을 거닐면서 이제 회유하면서 다녔다. 이것이 이제 특징이 되겠죠. 그래서 평안 헤이안 시대 중기부터 시작이 되었죠.
교토 계리궁 가츠라이규의 정원은 그 대표적인 예다. 맞습니다. 강호 에도시대 때 나왔던 거죠. 그 근원은 중세 말에 두고 있으나 양식으로 정착된 것은 강호시대에 맞는 소리입니다. 중국적인 조경 요소가 도입되어 있는 도쿄의 소석천 후락원도 이 양식에 속한다. 예, 맞는 설명입니다. 소석천 후락원도 강호시대 때 정원이죠. 예. 자, 다음 광역도시계획을 수립을 위한 공청회 개최에 관련된 설명 중 틀린 것은 어떤 것이냐라고 되어 있습니다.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시행령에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예, 답은 이제 그 두 번째 시행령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공청회 개최일로부터 20일이 아니라 14일 전까지 해가지고 관련 일보에 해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광역도시계획을 계획 수립을 위한 공청회인데 시행령 제12조에 있고요. 국토교통부 장관, 시도지사, 시장 또는 군수는 공청회를 개청하려면 다음 각호의 사항 해당되는 광역계획권에 속하는 특별시, 광역시, 특별자치시, 특별자치도, 시, 군 지역을 보급지역으로 하는 일간 신문에 나와야 된다고 했습니다. 관보가 아니라 공청회 개최일 14일 전까지 1회 이상 공고해야 된다. 어떤 내용이냐 하면 이런 내용이 되겠죠. 또 보기 4번에 들어가 있는 공청회 개최 목적, 개최 예정일시, 장소, 수립 또는 변경하고자 하는 광역도시 계획의 개요, 그 밖에 필요한 사항, 이런 들을 일간 신문에 해야 된다. 관보는 사람들이 잘 안 보기 때문에 이런 일간 신문에 해야 되는 것이고, 여기에 또 나와 있는 것이 1번에 공청회는 국토교통부 장관, 시도지사 뭐 지명하는 사람이 주재한다. 이것도 여기 12조에 나와 있습니다. 보기에 있기 때문에 뺀 거고요. 3번 공청회는 광역 계획권 단위로 개최하되 필요한 경우에는 광역계획권 수개 지역으로 구분하여 개최할 수 있다. 그것도 나와 있고요. 공청회 개최에 가여 필요한 사항은 그 공청회를 개최하는 주체에 따라 국토교통부 장관이 정하거나 특별시, 광역시, 특별자치시도, 특별자치도, 시 또는 군 도시계획군의 계획에 관한 조례로 정할 수 있다. 여기까지가 바로 그 시행령 12조에 나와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죠. 다음 중 대상물의 표면이 거칠거나 섬세한 상태에 의해서 판단되는 경관 이미지 요소는 어떤 거냐? 거칠다, 섬세하다. 이것은 바로 질감을 나타내는 것이죠. 그래서 질감이라고 하는 것은 물체 표면에 빛을 받았을 때 생겨나는 밝고 어두움에 따라서 거칠고 세심하다, 뭐 이렇게 나눠지는 질감이 것이 이제 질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목의 질감 같은 경우는 잎의 크기에 따라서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잎이 크다, 대부분 활엽수가 되겠죠. 그런 경우에는 낙엽 활엽수, 그런 경우에는 질감이 거칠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고요. 잎이 작고 조밀하다, 상록수가 많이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질감이 세밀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11번입니다. 광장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광장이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휴식과 대화의 자리가 되죠. 사람들이 있으니까. 주변에 있는 건물이나 각종 시설물이 큰 영향을 주겠죠. 광장의 성격은 자연지향적이고 레크레이션 지향적이다. 자연지향적이 아니라 인간지향, 사람이 주체가 돼서 거기서 모인 거기 때문에 인간지향적이 된다. 그래서 3번이 답이고요. 4번 또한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레크레이션 계획을 여가 시간에 행동하는 사람들의 레크레이션 활동에 뭐 이렇게 쭉 뭐 계획이라고 정의했으며, 이를 토대로 레크레이션의 접근 방법을, 자, 여기부터가 중요하죠. 자원 접근 방법, 행동 접근, 경제적, 형태적, 그리고 종합적 5가지로 분류해서 분류한 사람은 누구냐라고 물어봤습니다. 예. 1번 케빈 린치는 도시 이미지 형성을 물리적 요소로 해서 제시를 했죠. 5가지 물리적 요소로 해서 한 사람이고, 이안 맥카그는 생태적 결정론, 그래서 지도 중첩법으로 해서 적지 선정을 한 사람이 되겠고요. 가렛 에크보 같은 경우는 20세기 모더니즘 조경을 주도했던 조경가가 되겠습니다. 4번 세이머 골드가 답이 되겠는데, 이 사람이 얘기한 조경 레크레이션 계획의 접근 방법, 세이머 골드가 얘기한 것이 이렇게 5가지가 있죠. 자원 접근법, 물리적 자원 혹은 자연 자원이 레크레이션 유형과 양을 결정하는 방법이 된다. 그래서 공급, 그 자원이 수요를 제한하는 그러한 것이 되는데, 이와 같은 경우에는 뭐 스키장이라든가 해수욕장, 그러한 자연 자원이 풍부한 곳을 대상으로 자원 접근법으로 할 수가 있겠죠. 활동 접근법 같은 경우에는 과거의 레크레이션 활동 참가 사례와 장래의 레크레이션 기회를 결정하도록 계획하는 방법에서 공급이 수요를 창출하는, 이거랑 반대가 되겠죠. 대표적인 예가 대도시 주변에 있는 그 테마파크, 뭐 아니면 서울랜드, 에버랜드 뭐 이런 것이 활동 접근법의 예로 이제 된 것이 되겠죠. 경제접근법 같은 경우에는 지역사회 경제적 기반이나 예상 규모, 레크레이션의 종류와 입지를 결정한다. 그래서 이것은 비용 편익 분석에 의해서 이쪽 지역에, 이 지역의 레크레이션 그 리조트라든가 공원을 건설했을 경우 어느 정도 경제적으로 손익이 난다, 이런 것들을 평가를 하죠. 그래서 공급과 수요가 가격에 의해서 결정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행태 접근법 같은 경우에는 이용자의 구체적인 행동 패턴에 맞춰 계획하는 방법입니다. 미시적 접근 방법이 돼서 이것은 그 사용자의 심리적 상태, 선호도, 만족도 이런 것들을 파악하게 되죠. 그래서 잠재적인 수요를 파악해야지 된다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종합적 접근법은 각 방법의 긍정적인 부분만 서로 취합해서 합쳐서 하는 방법으로 방법이 되겠죠. 예, 이렇게 5가지를 세이버 골드가 얘기했다. 살펴봤습니다. 자, 다음은 13번입니다. 조경을 계획과 설계의 개념으로 구분한 것 중 설계의 개념에 가장 가까운 접근 방법은 어떤 것이냐라고 되어 있는데, 자, 계획과 설계를 나누는 거 다시 좀 설명을 드리면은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계획. 우선 계획이라고 하는 것은 목표를 간단하게 목표를 설정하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그 설정된 목표를 설계는 목표를 달성하는 방법 중에 하나죠. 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목표를 설정하려면은 합리적인 사고가 필요하고 목표 설정에서 자료 분석하고 기본 계획까지 나와야 되는 것이 이제 계획의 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관련 사항 같은 경우는 문제 발견, 분석, 어떤 목표를 설정했을 때 거기에 어떤 문제가 있고 문제를 해결해서 어떻게 분석을 하고 종합하고 이런 것들이 되는 것이고요. 논리적으로 객관적으로 해서 하고 체계적 일반론이 가능하다. 표현은 지침서, 도서 등 서술형으로 하고요. 교육에 의한 숙달이 가능하다. 반면 설계 같은 경우는 이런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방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설계가에 따라서 표현적으로 창의성이 들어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기본 설계, 실시 설계가 들어가고요. 문제 해결과 종합을 <clears throat> 관련 사항이 되겠고, 주관적, 직관적, 설계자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창의성과 예술성 그런 것도 가미가 될 수 있겠습니다. 다양한 방법, 일반성이 없겠고요. 주로 도면, 그림, 스케치 이런 것들로 표현이 됩니다. 개인의 능력, 노력, 경험에 의존해서 설계가 표현이 되죠. 자, 이렇게 봤을 때 매우 체계적이며 일반론적인 그것은 이제 설계가 되겠, 아니 계획이 되겠죠. 논리적 객관성 있게 접근 계획이고요. 어떤 지침서나 분석 결과의 서술 형식으로 표현한다. 네, 계획입니다. 주관 직관적이며 창의성, 예술성을 크게 강조한다. 4번이 답이죠.
두 개 헷갈리지 마시고요. 14번입니다. 다음 중 주차장법상 주차장의 종류에 해당되지 않는 것. 주차장법에 나와 있는 정의에 보면은 주차장의 종류 나와 있는데 노변 주차장이 들어가지 않죠. 나머지 3개 들어가는데 이렇게 돼 있습니다. 노상 주차장이라고 하는 것은 도로의 노면이나 교통광장의 일정한 구역에 설치된 주차장. 도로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 공간 한쪽에 이렇게 주차면을 만들죠. 예, 그것이 이제 노상 주차장이라고 하는 것이, 광장에서도 광장 일부 공간을 이렇게 주차면으로 만든 것이 노상 주차장이고, 이 노상 주차장 외에 일정 지역을 주차장으로 출입구를 만들어서 여기에 주차 공간을 이렇게 만든 그것이 노외 주차장이 되는 것이죠. 예. 그 장소 외에 설치한 것. 부설 주차장 같은 경우에는 건축물, 골프 연습장 그 밖에 주차 요소를 차량들을 유발할 수 있는 시설에 부대해서 설치된 주차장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주차장들은 다 공영 주차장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고, 그래서 이용자는 일반 이용자의 해당 건축물 시설 이용자 또는 일반 이용자에 제공하는 것이 부설 주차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15번입니다. 체육공원의 계획 및 설계 시 고려해야 될 사항으로 옳지 않은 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보기에 있는 내용들은 조경 설계 기준에 있는 체육공원에 대한 얘기들인데, 자, 틀린 것은 휴게센터는 출입구에서 먼 곳에 배치한다가 1번이 이제 맞지 않는 설명입니다. 이 내용은 조경 설계 기준에 아예 나와 있진 않죠. 근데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도 휴게센터 같은 경우에는 출입구에서 가까운 쪽에 설치를 해야겠죠. 자, 2, 3, 4번 읽어보시면은 되겠고요. 이것 외에 조경 설계 기준에 나와 있는 체육공원에 대해서 잠시 보면은, 운동시설 지구는 육상 경기장 겸 축구장을 중심에 두고 주변의 운동 종목의 성격과 입지를 고려해서 배치한다 이렇게 돼 있고, 환경보존지구, 체육공원에 대한 환경보존지구, 주변 지역과의 차단, 내부에 상충되는 토지 이용의 격리, 기후 조건의 완화, 정적 휴게 공간 및 장래 시설 확장 후보지로 활용을 고려해서 배치. 공연 면적의 30에서 50% 정도는 환경보존 녹지로 확보한다. 외주부 식재는 최소 3열 식재 이상으로 한다. 방풍, 차폐 및 녹음 효과를 얻을 수 있어야 된다. 한번 나왔었죠. 운동시설로는 체력 단련 시설을 포함한 3종 이상의 시설을 배치한다. 이것이 조경 설계 기준에 있는 체육공원에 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16번입니다. 수목의 종류, 배치 및 기타 횡단 구성 요소와 균형 및 장래의 추가 차선을 목적으로 할 경우나 경관지 식수대의 경우는 그 폭을 몇 미터까지 할 수 있는가? 이것은 그 식수대에 대한 설명이죠. 이것도 조경 설계 기준에 나와 있는 것인데 답을 보면 3.0m라고 되어 있죠. 자, 조경 설계 기준에 나와 있는 식수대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죠. 양호한 도로 교통 환경의 정비나 연도에 대해서 쾌적한 생활 환경 보호를 위해서 도로 용지 내에 식수대를 설치할 수 있다. 도로 내에 설치할 수 있는 것이 식수대다. 식수대의 폭은 수목의 종류, 배치, 기타 횡단 구성 요소와 균형을 고려하여 1에서 2m, 표준이 1.5m 정도 하는데 문제에서 얘기한 추가 차선을 목적으로 할 경우 경관 식수대의 경우는 3m까지 할 수 있다. 특별한 목적으로 설치하는 식수대의 폭은 별도 규정이나 지침을 따진다. 예, 이렇게 설계 기준에 되어 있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 또 조경 설계 기준에 나와 있는 그 계단돌 쌓기에 대한 설명 좀 틀린 것이 어떤 것이냐 되어 있습니다. 계단의 최고 기울기는 40에서 45도 정도라고 되어 있는데 30에서 35도가 되겠죠. 예, 이것이 틀린 거고요. 보통 계단을 이제 30cm, 30cm, 15cm 정도 봤을 때 이것이 이제 30에서 35도 정도의 기울기가 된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그 얘기고요. 그것과 이제 같은 그 각도로 계단 돌을 쌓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이건 계단이었고요. 계단 돌 쌓기 조경 설계 기준에 나와 있는 것을 보시면은 보행에 적합하도록 비탈면의 일정한 간격과 형식으로 지면과 수평이 되게 한다. 보기에 나와 있는 거죠. 노상토의 기울기가 심하여 해당 토양의 안식각 이상으로 구조적인 문제가 발생할 염려가 있는 경우에는 콘크리트 기초 및 모르타르로 보강해서 튼튼하게 한다. 계단의 최고 기울기는 이 정도로 한다. 한 단 높이는 15에서 18cm, 단의 폭은 25에서 30cm 정도로 한다. 예, 계단이랑 비슷하죠. 예. 계단의 폭은 1인용일 경우에는 90에서 110cm, 2인용일 경우에는 130 정도로 한다. 돌계단의 높이가 2m를 초과할 경우에는 방향이 급변하는 경우에는 안전을 위해 너비 120cm 이상의 계단참을 설치한다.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계단하고 같이 병행해서 알아두시면 되겠죠. 환경 색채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번 환경 색채 디자인은 자연적인 특징과 인공적인 특징을 조화롭게 계획하여 지역 거주자들에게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도록 해야 된다. 이 환경 색채라는 말이 환경과 색채를 같이 조화해야 된다, 이렇게 받아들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1번이 정의가 되는 것이고요. 인간에게 관련된 환경 색채로서 경관 색채 의미로 인간에게 심리적, 물리적 영향을 준다. 뭐 맞는 소리겠죠. 자연과 친화된 환경일수록 풍토성이 강해지고 지역이 고립되고 차단될수록 지역색의 특성이 강해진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연기후의 영향을 받지 않는 계절색의 이미지를 고려하지 않아도 되며 주변 동식물계의 생태학적 색채 또는 요소적 특징을 포함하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는데, 1번에 말씀드렸던 1번에 있는 자연적인 특징과 인공적인 특징을 서로 조화해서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환경과 색채를 조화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계절적인 이미지가 당연히 가미가 돼야 되겠고, 주변에 있는 동식물계의 생태학적 색채 모습도 환경 색채에서 고려를 해야 된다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19번 다음 중 치수기 방법이 잘못된 것은 어떤 것이냐 <clears throat> 되어 있는데, 보시면은 치수라고 하는 것은 치수 보조선이 있으면은 치수선, 치수 보조선 뭐 이렇게 있으면은 중앙에 이렇게 쓰게 돼 있죠. 그래서 중앙에 치수선 위에 200 이렇게 쓰는 거, 이건 기본적으로 아셔야 되는 거고요. 점을 할 수도 있고 화살표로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clears throat> 근데 이것이 기울어졌다. 이렇게 기울어졌다. 이렇게 기울어졌다. 이런 경우에는 위에서 밑으로 보게 여기 200, 여기 200 이렇게 쓰는 거. <coughs> 네, 죄송합니다. 다 아실 텐데 수직으로 돼 있을 경우에는 <coughs> 자, 수직으로 돼 있을 경우에는 여기서 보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보는 것이 아니라 제가 서 있는 이쪽에서 오른쪽에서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200이라고 200이라고 이렇게 써야겠죠. 예, 그래서 C번, 3번이 틀린 것이 되겠습니다. 자, 20번 문화재에 대한 조경 대상으로서 비교적 거리가 먼 것은 어떤 것이냐. 보기 있는 것 중에 무형 문화재라고 하는 것은 형체가 없는 문화재죠. 그래서 뭐 연극, 무용, 뭐 음악, 공예 기술 뭐 이런 것들을 무형, 형체가 없는 그런 문화재라고 하는데, 조경의 대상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특정 대상이 있어야 되는 거죠. 구체적인 물질적 대상이 있어야지 조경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형 문화재가 <clears throat> 대상이 아니고요.